자, 이천십일 년 삼월 문제인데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 위에 점 P와 점 Q가 이 여행을 합니다. 이렇게 슝슝 돈다는 거죠. Q도 슝슝 이렇게 돌아요. 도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P는 매초 삼분의 이, Q는 매초 삼분의 사의 속도로 이 원 위를 움직인다고 했어. 근데 원 위를 움직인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P, P와 Q의 Y좌표가 같아지는 횟수를 구하라고 했거든. 근데 단위원 위를 움직일 때 좌표는 누구에 의해서 결정됩니까?
반지름?
아니요. 이 각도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어,
이해되세요? 우리가 보통 단위원 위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가 정석이잖아. 이해되지?
어,
그럼 중요한 건 P가 지금 P가 이동하는 이 속도는 이 각에 대한 속도야, 이 현의 길이에 대한 속도야?
그, 아, 그, 어, 각에 대한 또,
아, 현이래. 호의 길이에 대한 속도야? 아니죠. 호, 이, 지금 이 원 위를 움직이는데 호가 그만큼 된다는 거지.
아,
일 초 됐을 때는 삼분의 이 파이만큼 가 있고 이 초 됐을 때는 삼분의 사 파이만큼 가 있고 이런 식이란 얘기잖아.
삼분의 사 파이?
이해가 돼?
아, 네.
그러면 우리가 자, 이거 좀 이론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 자, 좌표라고 하는 것은 뭐가 필요하냐면 좌표가, 좌표가 되기 위해선 중심각이 필요해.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네.
음. 얘의 좌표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그 전에 중심각을 알아내야 돼. 근데 이 중심각을 그럼 어떻게 알아내냐? 우리가 갖고 있는 자료는 뭐밖에 없어?
그,
속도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 속도는 어떤 속도냐면 이 호 위를 움직이는 호의 길이에 대한 속도야. 이해돼? 그럼 호의 길이에 대한 속도를 어떻게 중심각을 만들어? L은 R세타 이용하는 거야. L은 R세타. 자, 피곤해요?
네.
안 피곤하죠? 자, 그럼 여기 원이 이렇게 있어. 그쵸? 자, 그럼 여기서 얘가 일 초 가면 삼분의 이 파이만큼 가지. 이 초 가면 삼분의 사 파이 가죠. 그러면 자, 대답해봐. T초를 가면 얼만큼 가겠어?
삼분의, 삼분의 이 t 파이?
그렇지. 그렇지. 삼분의 이 파이 곱하기 t만큼 갈 거야. 그래, 안 그래? 그지? 그러면 t초일 때까지 간 중심각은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어?
그러면 이제 L은 R 세타.
L은 R세타인데 R이 일이니까 사실은 이게 세타라는 거야.
네. 세타는, 아,
이해가 돼? 자, 그러면 잘 봐봐. 지금 요 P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요만큼이, 요만큼이 삼분의 이 파이 t였던 거야.
어.
됐어? 그 다음에 얘는요. 그럼 요만큼은 어, 삼분의 사 파이 t인 거야.
삼분의 사 파이.
근데 우리는 y좌표를 물어봤지? 그래 안 그래?
네.
y좌표는 코사인 붙여, 사인 붙여.
사인 붙이.
그렇지. 자, 그러면 잘 봐봐. t초일 때, t초일 때 p의 y좌표는 사인 삼분의 이 파이 t란 말이야.
삼분의 이 파이 t.
됐어? Qy는
그 삼 분, 아, 그 사인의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t.
sin 삼분의 사 파이 t. 이해돼?
네.
그럼 백 초가 될 때까지 이 티랑 이 티는 계속 같이 돌 거 아니야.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그러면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가 같아지는, 즉 교점을 찾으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생각해봐. 자, 삼분의 이 파이 t는 주기가 얼마야?
삼분의 이 파이 t요?
음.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 아니에요?
예? T는 변수니까 이거 삼분의 이 파이 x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삼분의 이 파이 t는 이 파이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주기가 저는 그 주기 생각 안 하고 몇 번 이렇게 몇 번 들어갈 때 몇 번 앞으로 가냐. 그걸, 그걸 생각.
언제 주기를 그렇게 구했어?
아, 그죠.
알고 있는, 아니 교과서대로 대답을 하세요.
아, t는 그럼 삼,
주기, 주기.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예, t는 삼이에요. 그럼 얘는 주기가 삼인 거야.
삼이다.
그러니까 얘가 한 바퀴 돌았을 땐 삼만큼 가 있는 거지. 이해돼?
네.
자, 얘는요?
얘는 이제 그 이분의 삼.
주기가, 예, 이분의, 이분의 삼인가? 그쵸? 이분의 삼이죠.
네.
주기가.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러면 얘가 한 바퀴 돌 때 얘는 몇 바퀴 돌아?
두 바퀴 돌.
그렇지. 자, 그럼 얘부터 그려볼게요. 큰 애부터. 오케이?
네.
자, 얘는 위아래로 증폭은 안 됐어. 앞에 계수가 얼마니까?
일이니까.
일이니까. 그 다음에 평행이동도 안 됐어요.
네, 그냥 주기만 삼.
그쵸? 자, 그러면 얘를 하나 이렇게 그리세요. 그렸습니까?
아,
그 다음에 얘는 몇 개 그려야 돼? 두 개 그려야 되는데 여기까지 해야 되는 거지.
두 개 그려요.
그럼 이거 헷갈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이렇게 딱 똑같은 높이 찍고 이렇게 찍으면 돼요. 이해돼, 안 돼?
네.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찍지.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네.
이거 이해돼요, 안 돼요?
괜찮습니다.
되죠? 근데 사실 여기서 만난다는 건 이 파란 애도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고 빨간 애도 대칭이니까 여기서 하나 만나면 이쪽에서도 뭐 하나 만나겠지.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아,
자, 그럼 여기서 퀴즈. 이거 무슨 축이야? 가로축?
이거 T축.
T축이죠. 그렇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예요?
여기는 삼이죠.
삼이죠. 여기 얼마입니까?
이분의 삼이죠.
이분의 삼. 그죠? 내가 왜 그걸 물어볼까?
그,
일단 삼까지 갈 때 몇 번 만나?
두 번?
두 번 만나죠. 그래요, 안 그래요?
아, 세 번 만나죠.
그럴 줄 알았어. 세 번 만나잖아. 그지? 응. 제발.
네.
그러면 삼까지 갈 때 세 번 만나니까 구십구까지 갈 때 몇 번 만나요?
그, 구십구까지 갈 때는 이제 구십구 번?
구십구 번 만나. 아, 구십구 번 만나나? 아니죠. 몇 번 만나지? 아, 나 갑자기 헷갈리네.
삼, 삼 곱하기 삼십삼이 구십구니까 세 번 갈 때 세 번 만나니까.
자, 봐봐, 봐봐, 봐. 여기서 좀 잘해야 되는데 너 이거는 어떻게 할래? 여기에 세야겠지.
아,
여긴 안 만나잖아. 그치? 물론 앞에 거 뒤쪽에다 넘겨줘도 되긴 하는데 만약에 이걸 삼이라고 세버리면 이걸 안 세버리는 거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기를 첫 번째 더 앞에 바퀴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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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세고 그 다음 거에서 다시 요거부터 세면 되겠지. 그러면 한 사이클에 몇 번 있는 겁니까?
네 번?
네 번 있는 거죠. 그러면 구십구까지 요 사이클이 몇 번 있는 거야? 서른세 번 사이클이 있는 거죠.
백삼십삼, 백삼십이,
그러면 곱하기 한 사이클당 네 번이니까 그쵸? 백삼십이죠. 그러면 이제 구십구에 딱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그럼 백이 오기 전에, 자 그러면 이게 여기가 뭔지가 중요하겠지. 여기 이분의 삼이죠.
사분의 삼.
여기 얼마야? 사분의 삼이죠. 일보다 작죠.
작죠.
그러면 구십구에서 백 사이에 이거 생겨 안 생겨?
이거는 생수, 생기죠.
생기죠. 플러스 일. 그래서 백삼십삼 번. 됐습니까?
아.